십일월 이십이일 카풀 사업을 전면 금지하는 법안이 발의되면서 아이티업계와 택시업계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카풀 논란으로 촉발된 공유경제의 규제 문제가 화두인 가운데 홍남기 경제부총리 후보자는 지명 직후 공유경제를 눈앞에 빅이슈로 꼽았는데요. 공유경제는 이천팔 년 하버드대 로렌스 레식 교수의 저서에서 나온 말입니다. 한 번 생산된 제품을 소유하지 않고 여럿이 공유해 사용하는 협력 소비를 기반으로 한 경제 방식을 뜻하죠. 나눠쓰기의 범주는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 세계 누구나로 확장됐고 어엿한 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자동차, 미술품, 명품, 심지어 집까지 공유하지 못할 게 없는 세상이 됐고 영국에선 공유경제형 병실이, 미국에선 집 교환 서비스까지 등장했습니다. 아고다 아웃사이드의 대표는 이천이십오 년이면 공유경제 시장이 기존의 렌털 시장 규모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하지만 공유경제에 대한 비판도 존재합니다. 공유경제에서 발생하는 대부분의 이익은 플랫폼이 가져가고 개인들은 남은 부스러기만 나눠 갖는다는 것이죠. 이외에도 기존 업체들의 붕괴, 법제도와의 충돌, 안전 문제나 범죄 발생 위험 등 정부의 효과적 대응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중국은 공유경제에 대해 선관망 후 조치 전략을 택했는데요. 프리한 규제를 통해 일자리 창출과 지역 문제의 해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산밍시에서는 온라인 공유 의료 플랫폼을 실험 중인데요. 이천십이 년부터 의사와 환자 간의 원격 의료 서비스가 가능해졌고 이천십육 년부터는 온라인 가정 주치의를 두는 것이 법적으로 허용됐습니다. 그 결과 산밍시의 지역 의료보험 지출은 대폭 감소, 지역 의료진의 수입은 증가해 지방정부의 재정 고갈과 공립병원의 수요 문제를 동시에 해결했습니다. 카풀 택시 다음에는 자율주행 택시의 문제를 고민할 날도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경기도의 지원으로 탄생한 제로 셔틀은 교통 상황을 스스로 판단해 달리는 로봇 자동차입니다. 판교 제로시티의 실증단지가 설립되고 공공에 의해 제도적 난제가 해결되면서 빠른 시간 안에 세계 최초의 기술력으로 탄생할 수 있었죠. 앞으로 자율주행차의 기반시설 등이 이천이십 년까지 구축됨으로써 팔백 개 기업이 입주, 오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생길 것으로 예측됩니다. 경기도민 또한 경기도가 추진했으면 하는 공유경제 서비스로 일 위 자전거, 삼 위 차량 공유를 꼽아 자동차와 통신, 아이티 기술이 결합된 공유경제 산업이 지역경제의 새로운 먹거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산업의 생존과 신산업의 성장 사이에서 어디까지 공유하면 되는 건지 현명한 대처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